28 대학생 때부터 결혼 1년 차인 지금 8년 동안 한 번도 나에게 짜증낸 적 없던 남편이 처음으로 미워지는 순간이에요. 남편 여동생 22살, 남편이랑 8살 나이 차이에 시부모님 품에서 오냐오냐 커서 그냥 속 편한 공주님이구나 싶었는데 그냥 무개념이었어요. 곱게 컸으면 생각이 있고 개념이 있어야 될 텐데 20살짜리랑 자고 와서 덜컥 임신하셨답니다. 시부모님 정말 서럽게 우셨어요. 내가 예쁘게 잘 키운 줄 알았는데 어떻게 엄마 아빠 맘에 못을 박냐며 우는데도 입 꾹 다물고 한마디도 안 하고 오히려 남자친구라는 20살짜리 남자아이가 울지 마시라고 쩔쩔매면서 죄송해하는 걸 보니 시부모님 자식 농사 망했구나 싶었어요. 시어머니 많이 힘드셨는지 저보고 제가 키울 맘 없냐고까지 하시는데 어이가 없었죠. 남편은 그래도 오빠라고 혼내는데 제 눈치만 살살 보네요. 남편이 아이를 좋아하는 건 사실입니다. 다만 전 낳을 맘도 없고 이제 4년 된 제 경력 포기할 맘도 없습니다. 그걸 다 알고 결혼했고요. 근데 신우 학교 다니면서 아기를 어떻게 돌보냐고 저한테 물어보네요. 관심 없다고 딱 잘라 말했습니다. 22살인 엄연한 성인이 저지른 잘못에 제가 고민해주고 제 감정 낭비하고 싶지 않다고 했어요. 시어머니도 제 아기라고 생각하고 키우라는 말에 황당했고 짜증나서 확실히 선 긋겠다고 정색하고 단칼에 잘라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저보고 자기 가족이래 어쩜 그리 남처럼 말하냐고 서운하다네요. 그럼 내가 뭐라고 해야 하는데? 어머님이 나보고 데려다 키우라고까지 얘기하는 거 듣고 기분이 어땠는지 알고 이러는 거야? 이러니까 그게 진심이었겠냐고 묻더니 저보고 같은 여자끼리 도와주고 해야지 하네요. 내가 실수하라고 한 것도 아니고 당신 동생이 잘못한 일에 내가 수습해 줄 수 있는 게 없잖아. 이러니까 저보고 냉혈한이라고 짜증내더니 자기 말뜻도 이해 못하냐고 하네요. 똑바로 할 말만 하라니까 신우를 위해서 졸업할 때까지 2년만 키우재요. 그래서 응, 자기가 직장 그만두고 2년간 키워. 생활비도 꼬박꼬박 늘 내던 대로 내고 애기 우는 소리 때문에 시끄럽게도 하지 말고 나한테 도움 하나도 바라지 마. 자기가 데려다 키우자고 했으니까 나한테 피해 안 가게 해줘. 이랬더니 저보고 생각머리가 없는 여자랍니다. 미쳤나봐요. 지가 데려다 키우자고 했으면 당연히 자기가 책임지고 키우겠다는 거 아닌가요? 제가 왜 신우가 임신한 걸 도와주고 책임져야 하죠? 저게 말인가요? 자기 동생 졸업 못하는 건 안쓰럽고 제가 남의 자식 키우는 건 당연한 건가요? 나가라고 했더니 잘 나가네요. 7년의 연애, 1년의 결혼 생활 동안 크게 싸웠던 적도 한 번 헤어진 적도 없는데 저런 모습을 보이니 당황스럽네요.
친한 친구한테 남 얘기하듯 물어보니 남편이 좋으면 애쯤은 키워줄 수 있겠지. 시부모가 육아비용은 주겠지 이러네요. 시부모가 육아비용 준다고 하면 제가 이 아기를 키우는 게 맞는 건가요? 제가 너무 싸가지 없는 건가요? 이해가 안 됩니다. 글 내용 중에 친구는 아예 2년 내내 맡겨놓고 키우는 게 아니라 아침에 맡겨놓고 저녁에 데려가는 육아를 얘기한 거예요. 제 상황이라고 얘기했으면 아마 미쳤다고 했겠죠. 직장이 아깝다고. 친구가 욕먹을까봐 급히 적어보네요. 그리고 시아버지는 시누이 꼴 보기 싫다고 그냥 방 들어가 버리셨고 시누이는 저한테 아무 얘기도 안 했어요. 그냥 시어머니랑 남편만 저러는 거예요. 그냥 시누가 밉거나 하진 않아요. 다만 며칠 사귀지도 않은 남자랑 그렇게 쉽게 자고 임신해 와서 아무 대책 없이 휴학해서 애 낳고 다시 학교 갈 거라니까 어이없고 답답한 거죠. 제가 참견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막말로 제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저한테 피해 준 것도 없는데 제가 어른이라고 혼내면 시누도 기분 좋진 않겠죠. 자기 부모님이 자기 자식 혼내는데 훈수 두고 싶진 않아요. 댓글입니다. 뭐 말 같아야 대꾸도 해주지 신경도 쓰지 마세요 그냥. 두 번째 댓글. 시모가 제정신이 아닌 듯. 지 딸 가정교육 잘못 시켜서 그 꼴 난 거를 왜 남의 집 귀한 딸한테 뒷수습 시키려고 듬? 내 자식 키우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남의 자식을 직장 다니는 며느리가 어떻게 키우라고. 이혼 불사하겠다 하시고 지금처럼 강하게 나가세요. 냉혈한 소리 좀 들으면 어때요? 괜히 착한 척했다가 평생 후회하고 스트레스 받으며 사는 것보다 몇만 배는 나을 텐데. 세 번째 댓글. 아니 왜 자기 딸 귀한 줄 알면서 남 딸은 귀한 줄 몰라. 하여간 우리나라 엄마들은 며느리가 남의 집 귀한 딸인 걸 모르고 사나 봐. 근데 시누도 애기 맡기겠대요? 글이나 댓글 봐도 시누가 뭐라고 한 말은 없네요. 시누 의견은 없고 남편과 시모만 그러는 건가요? 첫 번째 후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전에 어린 시누 임신했다는 얘기 듣고 시어머니며 남편이며 애 데려다 키우자는 글 썼던 사람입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한 번에 해결했어요. 목요일 저녁 시누에게 전화했어요. 아가씨 전화 받을 수 있냐니까 좀 짜증난 것 같이 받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나 아가씨 애 봐줄 맘도 없고 심지어 그 애 때문에 내 경력 포기하느니 니네 오빠를 포기할 거니까 오빠 엄마 앞세워 짐덩어리를 넘길 생각 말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소리냐고 내 애를 왜 언니가 봐주냐고 황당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오빠랑 어머님이 왜 둘이 나서서 나보고 애 낳고 2년간 돌보라고 하냐. 아가씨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저러는 거냐. 설마 아가씨가 한마디도 안 했는데 둘이 나서서 저러는 거냐고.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 막 쏘아 붙였어요. 사실 알고 있었어요. 자기 애 낳겠다는 여자가 느닷없이 새언니한테 애 주겠어요? 아니겠죠. 정말 시어머니랑 남편 둘이서 설레발치는 거 알면서도 시누한테 막 쏘아 붙였어요.
시누가 엄청 당황하면서 자긴 추호도 그럴 맘 없다. 내가 왜 내 애를 언니한테 주냐. 나 그렇게 무책임하지 않다고 막 얘기했어요. 그래서 난 아가씨 말 안 믿는다. 아가씨가 뭐라고 하든 난 시어머니랑 남편한테 엄청 실망했다. 어제 오빠가 애 데려다 키우자 해서 내가 싫다 했더니 나보고 냉혈한이라고 같은 여자끼리 돕고 살아야지 하더라. 이러니까 우리 오빠가요? 나 진짜 그런 말 한마디도 한 적 없다니깐요. 이럽니다. 그리고 나서 정말 아니냐고 물어보고 시누가 진짜 답답하다고 잠깐 만날 수 있냐 해서 나갔습니다. 올해 내년까지 휴학해서 애 낳고 내후년엔 복학하면 남친 어머니가 2년 키워주시고 그 이후에는 우리 엄마한테 맡기던지 할 거다. 난 언니나 오빠한테까지 이런 얘기 할 생각 없었다면서 울 것처럼 얘기해서 믿기로 했어요. 남친 군대는 어쩔 거냐니까 공익으로 갈 수 있다고 그건 걱정 안 해도 된다네요. 집에 못 들어갔는지 모습이 안 좋아서 편하게 입을 옷 한두 벌 사주니까 고맙다네요. 먹고 싶은 건 없냐니까 아직은 없다면서 언니 조심히 들어가세요 하는데 저게 무슨 죄인가 싶네요. 아가씨가 시어머니랑 남편한테 전화해서 난리 난리 친 모양이에요. 전 친정이 지방입니다. 지금은 서울에서 지내고요. 출장 간 김에 친정 가서 하루 자면서 엄마한테 남편한테 너무 실망한 일이 있었는데 어째야 할까 하니까 너 좋을 대로 너 행복한 대로 하라 하시네요. 시어머니는 진작 전화와선 그걸 또 시누한테 꼴랑 말했냐고 여자가 입이 가벼워서 어디다 쓰냐 하시길래 어머님은 딸이랑 상의도 안 하고 태어나지도 않은 딸의 자식 입양 보낼 궁리하시냐고 제가 더 쏘아붙이고 제가 더 민망했다. 아가씨가 그런 생각 중인 거 알면 나도 전화 안 했다고 이번 일로 어머님 남편 밑바닥 잘 구경했다고 며느리 노릇 못하겠다 했어요. 어머님도 남편이 이런 말 했다니 황당하시다네요. 남편이 미안하다고 카톡도 오고 전화도 오고 문자도 오는데 그냥 내용이 내가 미안하지만 그렇게까지 해야 됐니? 이거예요. 8년 참 긴 시간인데 마음이란 게 무섭네요. 이렇게 한순간에 돌아서게 된다는 거. 남편이 아닌 연인이었을 때 알았으면 뭐가 더 달랐을까 싶어 마음이 아프네요. 댓글입니다. 뜬금없지만 된 남편 진짜 밥맛 없다. 두 번째 댓글. 여기서 반전은 시누이보다 남편이 더 개념 없다는 것. 평생 막 산 시누이도 애 생기니깐 어떻게든 자기가 키울 궁리하는데 남편이란 놈은 쯧쯧. 세 번째 댓글. 힘내세요. 그래도 시누는 그나마도 개념이 바뀐 것 같아 다행인 듯해요. 두 번째 후기입니다. 그 이후로 남편 얼굴 안 보고 살고 싶었는데 어찌됐건 비온 뒤에 땅 굳는다 싶어서 월요일에 만나서 얘기 좀 하자 했더니 얼굴 보더니 첫마디가 이제 반성 좀 했어? 이거네요.
할 말이 없어서 그저 웃음만 나왔어요. 반성, 반성이라 자기 스스로한테 하는 말인가요? 제가 먼저 얘기 좀 하자니까 제가 숙인 거라고 착각한 것 같은 눈치였어요. 잠시나마 8년의 정으로 지금 남편의 태도를 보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던 3시간 전에 저를 한 대 때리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하는 말들이 가관이어서 몇 자 옮겨봅니다. 나는 너가 우리 가족 일에 그렇게 얘기할 줄 몰랐다. 결혼하면 한 식구고 같은 내 가족, 내 가정인데 넌 너무 남일 얘기하듯 하더라. 그리고 너 때문에 엄마랑 신우랑 엄청 싸웠어. 굳이 안 전해도 될 말을 전해서 집을 들쑤셔 놓냐? 이 말을 들으니 잠자코 듣고 있기가 힘들어서 아가씨랑 상의 한마디 없이 뱃속에서 나오지도 않은 애를 멋대로 누가 키우네 마네 하는 게 더 웃긴 거 아니야? 이렇게 말했더니 남편이 하는 말이 신우랑 얘기하기 전에 먼저 대비책을 세워야 될 거 아니야. 엄마도 나도 그렇게 생각해서 그런 거야. 혹시라도 일 틀어지면 누구 하나 나서야지 안 그래? 이렇게 말하네요. 대비책이란 저 말에 일말의 정도 조각조각 나는 기분. 아, 난 저 집에 문제 터졌을 때 메꿔주는 대비책이구나. 내 의사는 중요하지도 않고 자기 딸이 애 낳고 도망가면 그 문제에 나서서 대신 떠안아줄 사람이었구나 내가. 그냥 그 말에 어이가 없어서 딱 한마디 했습니다. 여기서 끝내자. 그제서야 뭔가 상황 파악이 됐는지 너 결혼하고 많이 변했다. 어떻게 헤어지잔 말이 그렇게 쉽냐. 7년 동안 너만 보고 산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냐면서 절 붙잡길래 바로 손 뿌리쳤어요. 나 너 대비책하려고 결혼한 거 아니야. 이러니까 동생 가진 내 맘을 외동인 네가 무슨 수로 알겠냐면서 동생 가진 오빠들 맘은 다 비슷할 거라고 바락바락. 그래서 저는 이혼 소송 하기 전에 깔끔하게 끝내고 싶어. 소송하면 내가 절대적으로 유리하겠지? 변호사 찾아가기 전에 얌전히 정리해줘. 더 이상 너란 사람 믿으면서 아직 살 날 많이 남은 내 인생 살고 싶은 마음이 없다. 이러고서 그냥 나오니까 쫓아나오면서 저보고 그새 다른 남자라도 만나고 왔냐고 소리 지르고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어요. 다 뿌리치고 집으로 왔습니다. 짐은 정리해서 시댁으로 오늘 저녁 전부 보냈어요. 시어머니 전화도 안 받고 있는데 이대로 이혼하렵니다. 끝까지 자기가 뭘 어떻게 사과해야 하는지, 뭐가 잘못됐는지도 모르는 남자 붙잡고 살아봐야 제가 얼마나 더 행복할까 싶네요. 7년간 모아둔 편지와 사진 전부 불태우고 홀로서기 시작하려 합니다. 커플 교환 일기장, 커플링, 사진, 결혼 앨범, 결혼사진 액자, 커플 잠옷, 커플 신발, 7년 연애 동안 웃기만 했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마냥 행복했던 시절에 이런 모습 단 한 번이라도 알아챌 수 있었다면 이렇게 힘든 일도 없겠죠. 항상 둘이 당연했고 앞으로도 힘들 거란 거 압니다.
하지만 그 잠깐 힘든 것 때문에 내 삶을 저런 남자한테 헌신하며 살 만큼 제가 인내심이 좋다든지 착한 여자는 아니네요. 미안하다 내 전 남편아. 8년의 사랑이고 정이고 뭐고 너에게 남은 미련은 없구나. 20살의 가을 처음 만나서 나보고 첫눈에 반했다고. 제대하면 사귀자. 제일 행복하게 해주겠다. 그 약속으로 우린 결혼했다. 넌 날 행복하게 해줄 남자가 아니었구나. 그때 철 모르던 넌 세상에 나만 있으면 겁날 게 없다던 그런 사람이었다. 너의 가족, 그래 네 말대로 난 오빠도 언니도 동생도 없어서 배려도 존중도 모르고 이기적인 여자일지라도 최소한 무책임하게 내 잘못 너에게 한번 떠넘긴 적 없었다. 네가 뭘 잘못했는지는 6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알려주어 나도 확실히 알았다. 잘 살아라. 적어도 아가씨는 적어도 너같이 자기 잘못 떠넘기려 하지 않았다. 아가씨는 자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다고 나한테 미안하다고 하더라. 난 아가씨가 자기 얘기하기 전까지 무조건 낫겠다고 우기는 무개념으로 생각해서 그게 미안하다 했다. 아가씨는 결혼을 하려는 게 아니라 엄마가 될 준비 중이란 것만 알아둬. 그 남자친구랑 언제든지 헤어질 수 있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아가씨였어. 난 너랑 헤어지는 걸 상상도 못해서 남들 다 하는 여우짓 못하고 네 말에 정면으로 반박하고 옳은 소리해서 너한테 냉혈한이라는 욕도 먹었다. 너한테 냉혈한과 헤어질 기회가 왔으니 꼭 붙잡고 놓지 않았으면 한다. 네가 나한테 과분한 건 네 엄마도 잘 알고 있다는 것만 알아둬. 댓글입니다. 아우 정말 화가 나네요. 이제 반성 좀 했어가 뭐야 정말. 너무 화가 나는데 글쓴이님 생각하면 가슴이 먹먹해서 어떤 댓글을 달아야 하는지 선뜻 손가락이 가지 않네요. 결혼하고 변한 건 남편분이시고 저 끝에 그새 딴 남자 만났냐? 가 뭡니까? 이제 바람으로 몰고 가는 건가요 참. 7년의 추억들, 커플티, 일기장, 커플 신발들 불태울 글쓴이님 생각하니 너무 가슴이 아프네요. 어떤 선택을 하던 내가 한 선택이니 당당하고 후회 없이 행복하게 사세요. 두 번째 베플. 결국 사과 한마디 못 듣고 이혼하게 됐네요. 아직 남편은 상황 판단이 안 서나 봅니다. 나중에라도 후회하게 될 거예요. 먼 훗날 철이라는 게 든다면. 결국은 태어나지도 않는 아이 때문에 모자가 사랑이랍시고 가족 간의 끈끈함이랍시고 오두방정 떨다가 있던 가정이 무너졌네요. 남편은 자기 가정 해체되는지도 모르고 아내만 나무라다가 인생 종쳤고요. 시애미는 지혜롭지 못해서 아들내미 쫑난 꼴 보고 살아야 하니 자업자득이죠. 당분간 배신감과 실망감에 맘고생이 있겠지만 잘 극복하시리라 믿어요. 내 삶에 올인하시다 보면 좋은 일이 생기겠죠.